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요 아랭님!
네.
오늘도 떡상할 준비 돼 있나요?
뭐라고요?
오늘도 폭풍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냐고요?
준비가 됐어요.
진짜요?
그렇죠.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바로 만나볼까요?
아우 좋아요.
자, 아뽀게임TV 사신 키우기로 돌아왔어요.
돌아왔죠?
포스 보이나요?
아우 식구들 많은데 저 빨간색 그 찌릿찌릿한 게 아주 멋지네요. 저게 펜던트 이펙트인가요?
그렇죠.
아우 멋져라.
삼십 강을 한 초천팬이라는 거.
초천팬?
그러면서 외모 어떤가요?
어우 한석봉 같네요.
<laughs> 그렇죠.
글 잘 쓸 것 같아요. 아 명필이에요?
자, 오늘은 블루블루하게 시작한다.
아 블루블루?
그러면 오늘 컨텐츠 한번 만나볼까요?
좋아요.
저번 시간 천 개 풀 해방했죠?
그랬죠.
그러면서 이만 레벨이 넘었죠?
아우 좋아요.
오늘은 뭐다?
뽀김이 손가락에 반지 끼는 날?
마지막 반지를 채워준다.
아 좋아라.
자, 그러면 반지를 채우기 전에 투급 확인부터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전에? 아 좋아요.
자, 저번 시간 투급 칠천 간이었죠?
그랬던 것 같아요.
과연 얼마나 투급이 상승했을까요?
지읒이 보이고요. 이응도 보이고요.
이응도 보이고 어는 뭔가요?
어가 보이네요? 정?
<laughs> 정이 보이나요?
단위가 바뀐 것 같아요.
제대로 봤네요.
어 역시 뽀김이?
<laughs> 자, 그렇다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내 정보.
어우 일 정 팔천오백오십팔 간 거의 이정이네요.
그렇죠. 종합 전투력이 저번 시간 팔백팔십일 제였거든요. 이천삼백삼십이 제까지 올랐다라는 거. 이 투급을 또 올려봐야 되겠죠?
가야죠.
깨돌을 모아왔거든요.
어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해금을 할 수가 있다.
있다.
자, 그렇다면 이만 레벨 마지막 단계 사신의 반지 해금.
어우 좋아라. 아우 왔어요.
해금 효과에 사신 계약이 붙었죠.
아 요거 크죠?
십 레벨이 증가하면서 재사용 시간도 일 점 오 초 감소.
어 일 점 오 초 크죠?
아주 크죠.
야옹.
바로 레벨업 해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어 Max.
오십 레벨 그러면서 이십삼 점 칠오 퍼센트씩 챙겨주었어요.
Thank you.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아직도 배고픈가요?
그렇죠.
어 역시 아령은 배통이 커요.
자, 가방 보도록 할게요. 신 일 등급 모아온 거 보이나요?
어깨돌로 바꿨으면 없을 법한데 칠이칠이 뱅뱅?
칠십이 개를 모아왔다.
뭐 하려고?
해방하려고.
뭐 해방? 다 했는데 천개 계약은?
자, 천 개의 계약 max 해버렸죠.
Max 할 게 없어요?
그러면서 다크 홀리붐 max 해버렸죠.
그랬죠?
자, 세 번째
어 그렇다면 요것은?
머스탱.
머스탱? 아령님 머스탱 좋아하잖아요.
네?
이인승 스포츠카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데 머스탱 안 돼요?
안 돼요?
연비가 쓰. 자, 머스탱은 점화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 스킬이거든요.
어, 요거 큰데요?
점화 엄청 중요하죠.
그렇죠. 최고의 스킬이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이 점화와 사신의 계약 시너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기르츠 친구 친구 머스탱 타고 싶네요. 아리 형님과 다 같이.
자, 다 모아왔고요.
어우, 꽉 찼어요.
자, 지금 불멸 삼 등급 무기 몇 개죠?
아홉 개?
아홉 개를 모았다는 건 풀 해방을 해버린다는 거.
이야, 완전히 숙제 끝낸다는 것?
그렇죠. 자, 그렇다면 바로 해방 가보도록 할게요. 해방! 바로 레벨업! 봉인 삼 단계 바로 해방! 레벨업! 봉인 사 단계 해방! 레벨업! 오 단계 해방! 레벨업! 봉인 육 단계 해방! 레벨업! 봉인 칠 단계 해방! 레벨업! 봉인 팔 단계 해방! 레벨업! 봉인 구 단계 해방! 레벨업! 봉인 십 단계 해방! 자, 십 단계 max 와버렸어요.
와우, 머스탱 뽑자마자 바로 max 찍었어요.
그렇죠.
풀옵션 간 거죠.
그렇죠.
아우, 좋아라.
점화가 원래 이십 초가 쿨 타임이거든요.
그랬죠?
십 초로 줄어들어요.
그렇다면 보스 몹들 잡을 때 바로바로 정령 스킬과 연계해서 계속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오!
무기 레벨업을 했죠.
그랬죠?
반지도 하나 제작했어요.
그랬죠.
과연 투급이 얼마나 올랐을까요?
리정 칠백 봅니다.
이정 칠백이요?
칠천, 칠천.
<laughs> 이정하고도 얼마요?
칠천.
거의 일정이 올랐네요.
구천 정도?
<laughs> 지금 시청자분들은 못 보고 있지만 뽀김이 표정 지금 엄청나요?
표정으로 말해요?
<laughs> 자, 과연 우리 뽀김이의 예상이 맞아 떨어질지 바로 확인! 아,
아쉽지만 그래도 이정 삼천간 종합전투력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어요.
거의 한 팔백 제 정도 오른 건가요?
그렇죠.
와, 종합전투력 삼천백칠십 제? 큰 영향을 준 건
마지막 반지!
우리는 반지의 제왕이라는 거!
그렇다는 것?
모든 반지를 다 열고 점화를 풀 해방시켰죠.
그랬죠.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은 수호 드래곤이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자, 지금 스킬을 초기화해서 다시 찍고 있거든요.
그렇죠?
사신의 계약 마스터 레벨이 백 레벨이라는 거.
어, 백 점.
공격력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궁금하죠?
한 번에 레벨업! 야, 이 공이 지금 도대체 몇 개인가요?
이십오만.
그러면서 재사용 대기시간 사 초!
사 초.
수호 드래곤아 기다려라!
와우!
최고 기록 십자 구천구백육십오 회.
야, 처음 보는 숫자거든요.
종전 최고 기록이 육자였거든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나왔어요.
그랬죠?
머스탱 최고다!
머스탱
자, 그렇다면 랭킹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확인해야겠죠? 오,
오, 이거 뭔가요? 십자 구천구백육십오 회를 쳐서 삼백십사 위라는 거.
오, 좋아요.
디펜스 랭킹도 한번 볼까요?
봐야죠?
팔백사십팔 웨이브를 올라갔고요. 랭킹은 육백사 위. 자, 오늘 아뽀게임TV 우리 뽀김이에게 열 손가락에 모두 다 반지를 채워주고 우리 뽀김이가 좋아하는 머스탱 차량도 태워줬어요.
지금 머스탱 타면서 손가락에 금반지 끼고 있죠?
Flex 해버렸죠?
Flex flex 힙스타!
우리 뽀김이 기분 좋나요?
높은 높은 하늘을 봤다?
<laughs> 우리 뽀김이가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이 알이 너무너무 기분 좋네요.
로폴로폴로? 좋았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기분 좋겠죠?
그럼요?
그렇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꼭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